일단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는 요인은 며칠 전 있었던 미국 정부의 3만 개 상당의 비트코인 이동에 대한 목적이 불명확한 상태로 남아있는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격 하락만 보고 버티지 못하며 부정적으로 시장을 보는 사람과 이런 시류이화를 감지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비트코인을 더 모을 수 있음에 감사하는 사람 중 훗날 누가 더 부자가 되어 있을까요? 오늘 미국 증시는 저가 매수세의 유입과 FOMC 이후 강화된 9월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반도체 주식들의 실적 호조 등에 힘입어 3대 지수는 모두 상승했고 특히 나스닥은 2% 넘게 오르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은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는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었는데요. FOMC 회의가 꽤나 호전적인 내용으로 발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스닥과 디커플링 구조를 띠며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한 이유는 무엇이며 과연 FOMC 회의가 비트코인 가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FOMC 회의는 미국의 중앙은행이 미국의 금리를 결정하는 회의로 전 세계 투자자들이 모두 관심을 두는 이벤트인데요. 미국의 금리를 결정짓는 이 회의가 왜 투자자들에게 그토록 중요하게 작용하며 비트코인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금리에 따라서 시장의 유동성이 결정되고 큰 틀에서 시장의 유동성에 따라서 자산의 가격이 움직이기 때문인데요. 연준은 금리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경제가 과열되지도 냉각되지도 않은 적절한 상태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지난 역사를 보았을 때 연준은 장기적으로는 계속해서 금리를 낮게 유지해왔고 반대로 물가는 계속 상승해왔었는데요. 이 말은 장기적으로는 저금리, 고물가 기조를 향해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래 자료에서 볼 수 있듯 연준은 단기적으로는 금리를 변동시켜왔지만 장기적으로는 금리를 계속 내려고 있었다는 이야기인데요. 장기적인 트렌드를 엎어버리기란 쉬운 일은 아니겠죠. 이젠 연준이 장기적으로 하락해오던 금리를 다시 상승시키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유는 미국이 지닌 부채 때문인데 금리를 5%라고 가정했을 때 미국이 가지고 있는 부채의 이자는 1년만 해도 미국이 걷어들이는 세금의 절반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만약 연준이 무리하게 금리를 계속 인상한다면 미국이 지닌 부채 이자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기에 연준은 결국 금리 인하를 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겠죠? 그렇다면 투더문 코인이 언급한 FOMC 회의와 비트코인은 무슨 관계가 있냐? 결론을 얘기하자면 FOMC 회의의 빈도만 많아져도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너무 극단적인 상황에 치달으면 꼭 그렇지만은 않겠지만 결국 FOMC 회의를 통해서 금리 인하 발표를 할 것이고 금리가 인하된다는 것은 시중에 달러가 흔해진다는 것인데 달러에 반대해 있는 희소한 비트코인의 가격은? 네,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물론 금리를 인하하는 시기까지 비트코인의 가격은 예측이 불가능하지만 금리가 인하되고 시중에 돈이 다시 넘치게 된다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결국은 오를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상관관계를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연준의 금리 정책으로 경제를 다스린다는 개념이 끝자락에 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투더문 코인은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금리가 결국에는 제로에 가까워질 것이고 그런 상황이 닥친다면 연준은 더 이상 금리라는 도구를 사용할 수 없을 것인데 금리라는 것이 결국 돈의 가격을 뜻하는 것인데 돈의 가격을 왜 연준이라는 기관에서 정하고 모두가 이를 따라야 하는지도 의문이 들긴 하는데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의 가격을 연준에서 결정한다는 것인데 쉽게 이해가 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반면에 비트코인의 정책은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고 코딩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누구도 변경할 수 없다는 점이 꽤나 믿음직스럽게 작용합니다. 돈에 대한 정책은 연준이라는 특정 집단이 결정하고 움직일 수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구매력은 인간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결국 현재의 금융정책을 놓고 따져본다면 미국의 중앙은행이 인간의 생존을 결정짓는다라는 괴상한 소리로 해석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나의 구매력 그리고 생존 등을 미국 중앙은행에서 결정되지 않기를 바라며 투더문코인은 오늘도 조용히 비트코인을 매수해볼까 합니다. 뿐만 아니라 CPI 지수 또한 개념 자체만 다를 뿐 뉘앙스는 비슷한데 CPI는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죠. 예를 들자면 CPI 지수가 하회를 해도 금리 인하를 안 할 수도 있다란 공포심이 생기면 가장 가능성이 큰 시나리오로는 큰 자금들이 나스닥으로 몰리면서 자금들이 코인 시장에서 많이 유입되지 않아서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나스닥이 횡보하거나 빠지면 코인 시장은 자연스럽게 오르게 되겠죠. 경우에 따라 조금 상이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물가가 올라간다고 하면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끼치는 패턴을 반복해왔는데요. 물가가 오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 물가가 오르기 전에 확보를 해놔야겠다는 확보 심리와 더불어 사재기를 위해 중간 마진값을 얻기 위한 투기성 심리까지 더해져 수요가 많아지게 되는데, 수요가 많아지게 되면 자연히 물건값이 상승해 악순환이 발생하고 이 악순환을 은행에서 막기 위해 소비를 조금 더 늘리고 물가 인상을 막기 위해 예치이자를 늘리는 수를 두게 되는데 이게 바로 금리 인상의 자연스러운 진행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과의 상관관계는 무엇일까요? 유심하게 글을 보신 분이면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지만 조금 더 쉽게 풀이하자면 앞에 말씀드렸듯이 금리 인상이 되면 은행에 예금을 하기만 해도 이율이 높아 수익이 쏠쏠할 텐데 굳이 위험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암호화폐에 투자를 한다. 명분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수요가 줄어든 암호화폐 가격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테고 이런 개념으로 CPI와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FOMC 회의는 구체적인 인하에 대한 발언은 없었고 미적지근한 얘기로 마무리하긴 했지만 저는 연준이 상당한 진전을 이뤘을 뿐더러 하지만 여전히 갈 길은 멀다라고 양면적인 감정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상황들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는 상황은 중립금리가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것 같아 인플레이션 억제에 도움이 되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중립금리란 경제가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 없이 잠재성장률을 회복할 수 있는 금리 수준을 뜻하는데 이 기준점이 높아졌으니 내릴 필요성이 있는 퍼센트도 줄었겠죠? 그럼 중립금리가 계속 상승한다면 안 내리고 쭉 고금리 유지해도 탄탄할 가능성이 크다는 말씀입니다. 몇 가지 내부 지표를 통해 시장의 흐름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 다음 자료를 통해 현물 ETF 흐름은 큰 탈 없이 유입이 잘 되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자료를 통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시즌을 알 수 있는 지표에서 비트코인 시즌에서 점차 알트코인으로 옮겨가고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고 특정 시점 비트코인 가격을 기준으로 장기 비트코인 보유자의 신뢰를 나타내는 리버스 리스크 지표를 통해서 녹색 구간에서 아직 벗어나지 않았으며 고개를 내리고 있다는 점까지 체크할 수 있는데요. 물론 제 기준으론 알트코인 매매하기엔 가장 적절한 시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투더문코인이 설명한 FOMC 회의 그리고 CPI가 시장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일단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는 요인은 며칠 전 있었던 미국 정부의 3만 개 상당의 비트코인 이동에 대한 목적이 불명확한 상태로 남아있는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3만 개 중 2만 개는 수탁을 위한 내부 지갑 이동으로 판명됨. 또한 동시에 한국 시간으로 어제 아침부터 오늘 새벽까지도 대량의 비트코인이 이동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것은 분명 누군가의 의도가 있지 않을 수 없다는 생각인데요. 바로 며칠 전 비트코인 가격이 7만 달러에 도달했을 때 미국 정부 물량 이동 소식이 공교롭게 나온 것을 생각해보시기 바랍니다. 신시아 루미스 미국 상원 의원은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도록 하는 법안을 공식 발표하며 금융권에 이어 정치권에서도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려는 움직임이 말만이 아니라 실제로 포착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격 하락만 보고 버티지 못하며 부정적으로 시장을 보는 사람과 이런 시류이화를 감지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비트코인을 더 모을 수 있음에 감사하는 사람 중 훗날 누가 더 부자가 되어 있을까요? 다음 영상을 통해 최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솔라나 ETF가 출시되지 않는다, 출시된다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할 건데 이 외에도 어떤 해당 코인에 대한 특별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구독과 좋아요는 덤이고요. 감사합니다.